Oh, you're so amazing, you make me feel alright. The temperature's rising, take me for a ride. Oh, it's so amazing, we got the chemistry. Regular highs when you give me ecstasy.
아, 좀 분주하긴 한데 재밌었고 또 다른 메이크업을 그런 다른 피부톤의 메이크업 하게 되어서 어, 새로운 경험이었어요.
어, 많은 행사를 다 다녀봤는데 이번 행사가 정말 커가지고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됐고 이번 기회로 통해서 더 많은 행사를 참여하고 싶습니다.
어, 아무래도 피부 톤을 맞추는 거나 아니면 눈썹 그리는 부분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었는데 어, 선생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어, 잘할 수 <laughs> 있었던 것 같습니다.
Me for a ride. Oh, it's so amazing, we got the chemistry. Regular highs when you give me ecstasy, yeah. Give me ecstasy, yeah.
사실 저희가 메이크업 수업을 하면서 가장 아쉬운 게 어, 친구들이 아무래도 이제 한정적인 사람들한테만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좀 경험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늘 아쉬워하거나 부족한 부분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렇게 어, 현장에 나옴으로써 조금 다양한 인종들의 사람의 피부 타입을 경험을 해보고, 그 사람마다 얼굴 골격이 다 다른데 아무래도 경험할 수 있는 골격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 골격을 마주쳤을 때는 어떤 식으로 메이크업을 해야 되고 이 사람한테는 어떤 장점을 부각시켜줘야 되는지 그 장단점 구분하기를 조금 어려워하는데, 어, 이번처럼 조금 다양한 얼굴들을 경험을 해보면서 아, 이 얼굴에는 이런 식으로 이런 색조를 써서 이렇게 톤을 맞춰주면 되는구나, 아니면 또 이 얼굴에는 아, 이런 식으로 좀 덜 걸 덜고 좀 부각시킬 걸 부각시키면 되는구나, 이런 식으로 그런 걸 판단할 수 있는 경험을 좀 많이 겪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번 올댓뷰티 아카데미에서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의 헤어 메이크업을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이번 행사를 참석함으로써 학생들은 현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메이크업과 헤어 그리고 다양한 연출 이런 부분을 많이 보고 갈 수 있는 하나의 큰 경험을 할 수 있는 체험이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큰 행사를 올댓뷰티 아카데미에서 어, 학생들이 많이 다양한 경험을 함으로써 나중에 이런 미용에 이바지를 하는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올댓뷰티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
올댓뷰티 화이팅!
올댓뷰티 화이팅!
올댓뷰티!